안녕하세요. 아우디 강팀입니다. 오늘은 어, 에이식스에 대한 영상이긴 한데요. 이번 이십이 년식 에이식스에 새롭게 적용되는 컬러들이 있는데 아직 실물을 보지 못하시는 고객분들이 좀 계셔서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기 위해 카메라를 켰습니다. 뭐, 새롭게 적용되는 컬러뿐만 아니라 제가 여태까지 영상에서는 흰색이나 검은색을 위주로 영상을 좀 찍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다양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실물로 잘 영상에 담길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 컬러가 그레이 톤의 컬러인데요. 명칭은 크로노스 그레이라고 하는 색상입니다. 에이식스에는 처음 적용되는 색상이고요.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예전 이십 년도에 큐쓰리에서 판매했던 색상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가까이에서 보시면 기존에 뭐 회색이라고 하면 쥐색 정도의 컬러감을 생각하셨던 분들이 계신데 지금 이 크로노스 그레이는 약간 브라운 톤, 그레이와 브라운 톤의 약간 중간 계열 정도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 색깔인 것 같습니다. 에이식스의 가솔린, 어, 가솔린 중에서도 컴포트 모델에서만 적용이 되는 색상이고요. 명칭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크로노스 그레이라고 하는 명칭입니다. 네, 이번 색상은 퍼머넌트 블루라고 하는 색상입니다. 제가 고객분들께 흔히 남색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 색상인데요. 어, 보시는 것처럼 블루 계열이지만 튀지 않아, 않고 굉장히 점잖은 듯한 블루 색상이에요. 파스텔 톤 또는 눈에 확 띄는 색상이 아닙니다. 지금처럼 불빛 아래에 있거나 햇빛이 좋은 바깥에서 또는 가까이서 보셨을 때는 밝은 블루의 느낌도 있고요. 그리고 흐린 날씨 또는 어두운 곳에서 멀리서 보셨을 때는 검정색이 아닐까 헷갈릴 정도로 어두운 톤을 갖고도 있습니다. 굉장히 오묘한 색깔이죠. 흰색이나 검은색이 좀 질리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색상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이번엔 맨하탄 그레이라고 하는 색상입니다. 요 색상도 에이식스에서는 처음 적용되는 색상입니다. 어, 에이식스의 디젤 모델, 그 중에서도 컴포트 등급에서만 선택이 가능하시고요. 기존 아우디에서는 큐파이브나 이트론 모델에서만 적용이 됐던 색상이지만 이번에 이십이 년식부터는 에이식스에도 적용이 됐습니다.
저희가 에이 식스에서 판매했던 데이토나 그레이라고 하는 색상보다 톤이 조금 더 어둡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더 짙은 쥐색, 짙은 회색으로 말씀드리면 될 것 같은데요. 요런 느낌의 그레이인데 마침 바로 옆에 기존 판매를 하고 있었던 데이토나 그레이라고 하는 색상이 같이 놓여 있어요. 자, 요런 식으로 살펴보시면 사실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얼핏 보면 같은 그레이라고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지금처럼 기존의 데이토나 그레이는 조, 조금 더 쥐색, 그레이, 정말 회색 같은 느낌이 강했다면 맨하탄 그레이는 어, 약간 블루 계열의 그레이 느낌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통 데이토나 그레이는 제가 쥐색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고요. 맨하탄 그레이는 이 데이토나 그레이보다 톤이 조금 더 낮은 그레이라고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좀 비교가 되실까요? 자, 그리고 데이토나 그레이는 잘 아시겠지만 기존 에이 식스부터 많이 적용이 됐던 색상이고요. 그리고 사실 데이토나 그레이라는 색상이 예전 아우디에서는 색상 추가 금액까지 받아가면서 적용을 시켰던 그레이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굉장히 고급스러운 색깔이기도 합니다. 마찬가지로 펄감이 살짝 있어서 이것도 쥐색이지만 고급스러움이 강조되어 있는 듯한 그런 쥐색이죠. 네, 오늘은 이렇게 에이 식스에 적용되는 색상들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요. 어, 흰색이나 검정색 같은 경우는 제 영상에도 많이 올라왔었고, 그리고 가장 많이 흔히 볼 수 있는 색상이기 때문에 제가 굳이 따로 설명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에이 식스는 총 일곱 가지 색상이 적용이 됩니다. 흰색, 검은색, 은색, 남색, 그리고 회색 세 가지 종류. 회색 세 가지 종류는 뭐 트림별로, 엔진 종류별로 적용되는 색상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색상이 고민이셨던 분들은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카메라에 분명히 담기지 않는 그 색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궁금하신 분들은 꼭 연락 주셔서 지금처럼 실물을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A6 모델이 출고가 되는 물량들이 조금 있습니다. 색상을 고민하시다가 차를 놓치는 불상사를 경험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궁금하신 내용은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